안녕하세요. 콜라비는 조금 생소하지만 무로 만들 수 있는 음식은 모두 가능한 식재료입니다. 무는 매운맛과 익으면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콜라비는 전혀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상큼한 콜라비 물김치와 콜라비 나박김치를 준비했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아요. 콜라비는 무보다 질감이 훨씬 단단하니까 조심해서 손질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칼집을 살짝 양쪽에 내준 다음 잘라서 머리 부분과 뿌리 부분은 잘라주세요. 그리고 껍질을 조금 두껍게 벗겨내서 그건 버리지 마시고 모아뒀다가 육수로 사용할 겁니다. 달고 아주 맛있거든요. 먼저 물김치용 재료를 준비해 볼 건데요. 콜라비는 2분의 1개를 얄푼하게 원하시는 모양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오이 자르는 영상은 없지만 사과와 오이도 2분의 1개씩 납작하게 썰어서 준비했어요. 당근도 꽃 모양을 내서 2분의 1개 준비했습니다. 쪽파도 5쪽 썰어서 준비했고요. 콜라비, 오이, 당근은 소금 1스푼, 매실 3스푼을 넣어서 30분 정도 절여주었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 물김치에 레몬이 들어가면 레몬향이 은은하게 나고 상큼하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레몬 조각과 레몬즙도 준비했습니다. 이번엔 육수입니다. 쌀뜨물이나 물 1.2리터를 붓고 단맛을 내어줄 콜라비 껍질 5주먹, 다시마 손바닥 2분의 1 크기 3쪽, 말린 표고버섯 1줌 이것을 모두 넣고 30분 정도 푹 끓여주고 맛을 보았더니 정말 국물이 달큰하고 맛있었습니다. 콜라비 육수는 채반에 받쳐서 완전히 식혀주세요. 완전히 식힌 육수에 마늘 1스푼, 생강술 2스푼을 넣고 걸러서 맛을 내주세요. 여기에 멸치액젓 1스푼을 넣어준 다음 잘 절여진 콜라비에 부어주세요. 여기에 여러가지 맛을 정리해줄 레몬즙을 넣어준 다음 썰어놓은 쪽파랑 사과도 함께 모두 넣어주세요. 섞어서 간을 보시고 입맛에 따라 간이랑 단맛도 조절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썰어놓은 레몬도 넣어주면 레몬의 상큼함과 콜라비, 사과의 달콤함이 잘 어우러지는 콜라비 물김치가 만들어졌습니다. 용기에 담아서 살짝 익혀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드셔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콜라비와 사과에서 단맛이 우러나와 삼삼하면서도 건강한 콜라비 물김치를 드실 수 있답니다. 지난주에 만든 물김치는 다 먹고 조금 남아서 또 만들었어요. 조금씩 만들어서 드시길 권해드려요. 싱겁게 만들어서 오래 두면 사과가 물러질 수 있거든요.
콜라비 맛있게 먹는 방법 두 번째, 콜라비 나박김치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콜라비 2분의 1개를 납작하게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 사과 2분의 1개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오이는 2분의 1개를 동글동글 얄푼하게 썰어서 매실청 2스푼, 소금 2분의 1스푼을 넣고 10분 정도 절여주세요. 쪽파는 길쭉하게 5뿌리 정도 썰어서 준비해 둡니다. 절인 오이는 물기를 짜서 준비해 주세요. 준비가 다 되었네요. 볼에 콜라비를 담고 먼저 고춧가루 2스푼을 넣고 콜라비에 고춧가루 물이 들도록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마늘 1스푼, 멸치액젓 2스푼, 생강술 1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다 보니 고춧가루 물이 예쁘게 들었는데요. 이쯤 됐을 때 사과와 오이도 넣고 골고루 간이 배일 수 있도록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입맛에 따라 소금이나 액젓으로 간을 조절해 주시고 깨소금 1스푼, 매실청 1스푼, 남은 쪽파까지 모두 넣어주었습니다. 조금 싱겁게 먹기 위해서 콜라비를 소금에 안 절였기 때문에 얇고 납작하게 썰어서 무쳤어요. 바로 먹어도 맛있고 익어도 맛있는 콜라비 나박김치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 이웃님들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만나요.